안녕하세요. 펀펀 룸밴드입니다. 어, 이번에는 어, 클로버, 클로버 모양의 어, 체인 팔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드실 때 먼저 어, 오늘 제가 만든 걸 보시면 여러 가지 색깔이 들어가신 걸 볼 수 있죠. 어, 여러 가지 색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두 가지 색상을 사용하셔도 돼요. 어, 저는 어, 여러 가지 색상을 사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룸을 준비해 주시고요. 자, 저는 기본 색상을 어, 선택하고 여러 가지 색상을 선택해서 만들어 볼 건데요. 기본 색상 베이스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항상 하는 방식에, 자, 먼저 양쪽에 거시고 쭉 일자로 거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 방법을 사용하셔서 쭉 끝까지 걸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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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걸, 끝까지 걸어주세요. 여기까지 거셨으면 양쪽에 하나씩 거시고요. 자, 끝까지 이렇게 걸어주셨죠. 자, 여기에서 음, 자, 밴드를 한쪽을 거시면 나머지 한쪽은 그대로 거시는 게 아니라 돌리세요. 돌려서 걸어주세요. 자, 같은 색상의 밴드를 같은 색상의 밴드를 자, 하나 거시면, 아, 이쪽을 걸게요. 하나 거시면 거실 때 그냥 거시지 마시고 이렇게 돌려서 걸어주시면 이렇게 모양이 생기죠. 자, 이렇게 거는 걸 그 다음은 이제 다른 색상을 이용하셔서 걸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은 거시면서 다른 반대쪽 거실 땐 꼬아서, 자, 거실 때 반대쪽에 거실 땐 꼬아서, 이렇게 해서 쭉 거시면 되는데요. 항상 두 개씩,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씩 같은 색상을 이용하셔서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까지 반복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끼웠습니다. 자, 끝까지 끼웠는데요. 어, 거실 때 아까 제가 어, 한 가지 주의점 말씀 안 드렸는데, 이렇게 거시면, 이렇게 거시면 항상 이렇게 거시던지, 이렇게 X자를 먼저 끼는 걸 어디를 먼저 하실지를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를 먼저 하실지 아니면 이렇게를 먼저 하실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시다가 이렇게 하시면 어느 한쪽이 위로 올라왔다 밑으로 내려갔다 하는 부분들이 섞이게 되겠죠. 그러면 생각보다 예쁘게 나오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그 점을 유의하셔서 이렇게 하셨으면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하셨으면 계속 이렇게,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끝까지 끼우셨으면 자, 끝부분에 S자 만드시는 거 아시고 계시죠? 자, 새로운 밴드를 X자로 묶으신 다음에 합치세요. 끝부분에 껴주세요. 자, 룸을 돌려주시고요. 자, 아래쪽부터 어, 뺄 거예요. 자, 두 개, 이, 요게 하나의 밴드죠. 요 하나의 밴드 바로 아래에 있는 것부터 빼셔서 자, 앞쪽으로 끼워주시고 빼셔서 자, 끼워져 있는 쪽으로 끼시면 돼요. 아, 요게 살짝 빠졌네요. 자, 이렇게 끼워져 있는 쪽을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와 여기는 쭉 빼주시면 되는데요. 아래쪽에 있는, 맨 아래쪽에 있는 걸 빼셔서 앞쪽으로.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맨 아래쪽에 있는 밴드를 빼셔서 앞쪽으로. 자, 요거는 반복이에요. 앞쪽에 있는, 어, 핀에다가 걸어주시면 돼요. 앞쪽에 있는 핀에다가 아래쪽에 있는 밴드를 빼셔서 앞쪽에 있는 핀에다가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요 방, 요것을 반복해서 끝까지 어, 걸어주겠습니다. 쪽에 있는 거시고, 자, 마지막까지 걸어주셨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끝까지 다 걸었습니다. 자, 걸, 걸으셨으면 맨 끝 부분에 바늘을 껴주시고요. 옆으로 빼주신 후에 자, 새로운 밴드 하나를 걸어주세요. 새로운 밴드 하나를 걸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잡아 빼주셔야 돼요. 빼주신 다음에 밴드를 여기다 다시 걸어주세요. 바늘에 두, 가, 두 개의 끝과 끝을 걸어주셨으면 이제 룸에서 분리를 해주셔야 돼요. 핀을 핀에서 다 분리를 해서 자, 빼주세요. 자, 룸은 치우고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모양을 좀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왜냐면 하시다가 어, 중간중간 그 밴드 자체가 위로나 아래쪽으로 내려가 버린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 좀 다르게 보일 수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어, 모양이 나왔죠. 자, 모양이 나왔으면 이게 끝이 아니죠. 자, 룸을 다시 가지고 오시고요. 자, 같은 색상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색상을 사용하셔서 자, 보통, 어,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밴드를 걸어주시면 팔목에 거의 맞으시거든요. 어, 팔목이 난 너무 특별히 가늘다 하시는 분은 한 세 개만 끼우셔도 되고요. 자, 저는 네 개를 끼워봤습니다. 자, 네 개의 밴드를 끼우고 여기 마지막 핀에다가 걸어주시면 돼요. 마지막 핀에다가 걸겠습니다. 자, 마지막 핀에다 걸었고요. 걸고 나시면 자, 여기에 밴드를 빼서 앞쪽으로, 밴드를 빼서 앞쪽으로, 밴드를 빼서 앞쪽으로, 빼서 앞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S자고리를 걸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S자고리를 걸어주시고요. 아, 이제 빼주세요. 룸에서 분리시켜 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S자고리 반대쪽도 끼워 주셔야겠죠? 아이고. 자, 이렇게 되면 만들어지신 겁니다. 아, 여기가 자꾸 쪽이 살짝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해서 S자 고리까지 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